When I think about People like you, you live in a dream world. You fight the outside and you feel it's in your dream. There's just one question. Should I kill or should I be left behind? Sick desire, no bullet of place. This is the hour. We bring it down. My country alive. Every little glimpse you fade. Oh, so that I could fly. Oh, at least expected. Not connected. You seem to be so introverted. How can we fail with all that? You cross the line. You remember my name. Time runs backwards as we.
승장 인터뷰입니다. 아, 승리하신 동국대학교 김종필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승리하신 소감 좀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아, 선수들이 그 제주도에 우승하고 와서 뭐 교생 갔다 오고 많이 힘들었는데 열심히 해줘서 이겨줘서 하여튼 고맙습니다, 선수들한테.
네. 이 대 일 스코어는 분명히 승리를 한 스코어입니다만 아, 막판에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원인이 뭘까요?
아무래도 그 교생 갔다 오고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그 체력적인 부분에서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어허. 음.
그래서 뭐 경기를 치르면서 아무래도 좀 보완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들었는데 끝까지 이제 뭐 사 학년 디펜스 수비수들이 굳건히 지켜줘서 뭐 더 이상 실점을 안 하고 끝난 것 같습니다.
십육 강전 대진을 보니까 아, 조 일, 이 위가 또 공교롭게 맞붙게 됐습니다.
예, 예,
광운대학교로서는 아까 제가 여쭤봤더니 동국대학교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준비 많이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아, 동국대도 준비 많이 하셔야죠.
그렇죠. 저희들 지금 올해 광운대하고만 네 번 붙었습니다.
어허.
그래서 이제 이 승 이 패로 동률인데 요번에 이제 최종 결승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광운대는 진경기밖에 기억을 안 하던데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하여튼 최종 결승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광운대도 준비 많이 했지만 저희들도 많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경기를 하, 할 거라고 믿고 또 이, 이길, 이기려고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선수를 좀 많이 차출 때문에 좀 감독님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 부분 좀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마지막으로 여쭙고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시월 삼십일 날 베트남 대회 때문에 선수가 세 명이 차출이고 저도 이제 대표팀으로 나가기 때문에 많이 힘든데 또 뭐 기존 선수들이 또 충분히 잘해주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별 그 뭐 팀 누수 현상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또 선수들 믿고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베트남 가셔서도 또 좋은 경기 결과 제가 기대해보겠고 동국대학교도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 언제 한번 이런 골을 다시 볼 수 있을지 정말 멋진 골, 결승골, 아, 두 골로 온 승리 주역이죠. 김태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가까이 좀 오시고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승리한 소감 먼저 여쭤보죠.
예, 오늘 그래도 제가 그래도 전 게임 때, 저, 전 대회 때 경기를 못 뛰었거든요.
네.
무릎이 아파서. 근데 이번에 왕중왕전에 대회를 나와서 그래도 첫 게임인데 그래도 오늘 그렇게 잘할 줄 몰랐는데 그래도 멋있는 골 넣고 두 골이나 넣어서 너무 기쁩니다.
솔직히 물어볼까요? 미쳤죠? 그 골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 골이요? 그래도 대학교 사 학년 동안 연습했는데 오늘 한 번 나온 것 같아서 그래도 그래도 마지막 대회 때 한 번 나와서 다행입니다.
네. <laughs> 네. 아, 오늘 해설하신 이다솔 위원께 물어보니까 오, 올해 골로 지정을 해도 뭐 전혀 손색이 없다 그랬죠. 정말 멋진 골이었어요. 그때 느낌 어땠어요?
아, 그때 그래도 들어가는 골을 못 봐서 들어간지 잘 몰랐는데 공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들어간 줄 알아서 너무 기뻤어요.
네. 네. 그것도 왼발이 원래 왼발잡이에요?
아니요, 오른발 자리입니다.
어, 근데 왼발로 넣었어요. 아, 정말 신기한데.
그, 네.
자, 십육 강 얘기하고 오늘 인터뷰 마치죠. 기분 좋은 기분 그대로 간직하시고 돌아가시기 위해서 십육 강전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봅니다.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어, 이제 광운대랑 또 이제 조별에서 같은 조였기 때문에 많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광운대
네. 광운대 선수들은 진 경기밖에 기억은 안 해요. 반드시 설욕하겠다고 했었거든요.
예, 반드시 서력하는데 그래도 마지막이라서 저도 이겨야 되기 때문에 단단히 준비해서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때도 오늘 같은 멋진 골 기대해도 될까요?
예, 기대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 앞으로 계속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다솔 위원 모시고 오늘 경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국대학교가 조금 전 인터뷰한 김태욱 선수의 거의 크레이지 모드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이 당초 전반전만 보고 일단 경기력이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동국대가 올라가게 됐고 예상했던 대로 이쪽 조가 오늘 경기력도 좋고 수준 높은 경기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음. 자, 제 뒤로는 지금 경기가 또 펼쳐지고 있는데 이 경기도 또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이어지고, 자, 이 경기가 끝나고 나면 토요일, 일요일 또 이제 십육 강전이 또 펼쳐지죠. 또 십육 강전 많이 기대가 됩니다. 광운대와 동국대 십육 강전 솔직히 어떻게 보십니까?
아, 글쎄요. 제가 지금 예상을 하면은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네.
동국대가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아, 글쎄요.
음.
동국대는 수비들이 신장이 좋고 수비력이 좋은데 광운대는 또 그런 한양대 수비를 또 효과적으로 뚫어냈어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글쎄요. 박빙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어, 보신 바와 같이 삼십이 강전 경기가 뭐 이 정도입니다. 아, 십육 강 경기, 앞으로 뭐 십육 강, 팔 강 훨씬 더 재밌는 경기가 계속해서 펼쳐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앞으로도, 어, KFATV 함께 하시면은 U리그 왕중왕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십육 강전 경기에서 뵙겠습니다. 해설의 이다솔 위원, 저는 캐스터 김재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When I think about my life, I wonder if I will survive to live to see twenty-five, or will I just fall? Like all my friends, they just keep dying. People around me always crying. In this place that I like to call my home, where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goes to a better place. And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could be living their life this. But the hard times will come, and we'll keep moving on, we're moving up. Keep moving.